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되어 있어야 남에게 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더 공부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
그래서 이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어요.
다른 사람들이 꽃길을 갈 수 있다면은 음. 저는 가겠다.
랑 반장님이 너무 애- 애를 써주는 것 같고.
감사합니다.
또 이렇게 짧은 시간에 교육을 하는데 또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변하는데 또 교육이 정말 좋은 거구나, 필요한 거구나.
안아주셨을 때 딱 드는 생각이 힐링? 이런 두 단, 한 단어가 딱 머릿속으로 지나가더라고요.
지금 그 아이가 지금 너무 힘들게 살고 있어서 제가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제 이 길을 가려고 아. 선택을 했는데
그래가지고 강의도 그런 식으로 편하게 진행하고 그래가지고 여기 실습생분들이 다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분위기가 잘 조성이 된 것 같아가지고 힐링이 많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.
많은 계속 이렇게 배워가야지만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
만 배우다가 이제 실습을 통해서 이제 뭐 만들어 보기도 하고 이제 뭐 검사도 해보고 이제 토론도 하고 하면서 이론적인 부분 말고 시설에서만 배울 수 있는 그런 걸 배운 것 같아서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.
하면서 좀 긴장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근데 교수님이 처음부터 일단 잘해주시고 일단 마음이 첫 번째로 좋았고.
이제 조금 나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서 되게 조금 그것도 유익했고 내가 필요한지 필요한 게 뭔지 약간 이런 것도 되게 알 수 있어서 좋았.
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